휴톤 기본적인 거 약간 팁 주면은 안면가드 쓰면서 스킬이 바로 나간다는 점. 어떤 스킬이든 바로 그냥 내가 안면가드를 꾹 누른 채로 그냥 뭐 다른 스킬을 쓰면은 뭐 안면가드를 뗐다가 내가 굳이 이렇게 때릴 필요가 없이 바로 연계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상대방이 나한테 이제 다가오는 기술을 썼을 때 나는 그냥 안면가드 그 스킬을 맞고 그냥 바로 잡기로 연계해서 우리 팀으로 배달할 수 있고, 아니면은 진짜 딜러 그냥 근딜러가 왔는데 내가 한두 대 맞고 막타를 그냥 안면가드로 한 다음에 바로 얘를 때릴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역으로 당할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되니까 뭐 안면가드는 되게 이제 꼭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안면가드는 내가 적을 바라보고 있을 때 내가 얘를 스킬을 막으려고 이렇게 쓰는 거긴 한데 보통은 진짜 심리전용으로 그냥 일 대일 상황에서 예를 들면은 내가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어 왔어 따라와 일어날 거야 얘가, 그지? 그러면은 나도 가드하고 내가 풍을 쏴. 근데 얘가 이상을 맞춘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건데, 여기서 다시 다시 안면가드를 누른 채로 이런 식으로 이걸 눌러서 다시 배달을 할 수 있어. 그지? 당연히 이렇게 기상기 있는 애들은 조심해야겠고, 사실상 내가 던지기만 하면은 아무런 리스크가 없어. 여기서 내가 아군 쪽으로 배달을 쳤을 때 배달을 해. 내가 굳이 바이바를 쓰지 않아도 저만큼 가. 그럼 쟤는 여기서 떨어져 있어. 그지? 이렇게 배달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고, 그리고 서든 어퍼 같은 경우는 앞면을 타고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하는 건데, 얘가 여기서 이제 우리 쪽 아군 기지 바라보고 막 딜을 하고 있어 열심히. 근데 여기 뚫려 있고 얘가 여기 시야가 없어. 만약에 여기 보는 사람 그러면 여기로 들어가서 잠깐 들어가서 낚아채서 얘를 우리 쪽으로 배달할 수 있는. 물론 이런 상황이 많이 나오진 않아. 왜냐면은 적 탱커도 호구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 시야를 보려고 하겠지. 서로 양쪽 언덕을 똑같아. 우리 팀도 여길 봐줘야지 저런 상황, 우리 아군이 저런 상황을 안 만들게끔 할 수 있기 때문에 언덕 양쪽 언덕 시야 먹는 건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거. 만약에 그게 아니다라고 쳤을 때 양쪽에 있다가 이런 식으로 이게 다 박스가 있어. 박스가 있고 이제 원딜이 여기 끝라인에 걸쳐가지고 이제 딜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이때는 아이고, 스킬 잡으면 끝에 걸쳐서 쓰면은 이렇게 내려보낼 수 있다. 이게 백팔십 도 등짝에는 없고 약간 뒤돌아서 쓰면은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는데 사십오 도 정도 바라보고, 이거 박스 부러질 텐데 쓰면은 이렇게 내려와진다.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맞춰갖고 핵펀치 막 쓰면은 이제 얘는 아마 원딜러라는 가정하에는 죽겠지. 그리고 핵펀치 쓸 때 맞는 타이밍은 지금 하면 되는데, 이것도 잘 주의를 해야 될 게 핵펀치가 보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는데 왼쪽에 있으면 당연히 좀 더 늦게 맞겠지, 그지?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방향 타이밍 맞춰가지고, 아이고 너무 빨랐다. 타이밍 맞추는 게 오른쪽으로 하면은 좀 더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진짜 빨리 맞춰야 된다 그런 상황에서는 차라리 그 내가 오른, 오른쪽으로 하면은 더 빨리 맞는다 라는 점 그렇게 있고, 난간 타는 거야 뭐 핵, 핵, 핵 넘어가는 것 때문에 쉬우니까 저런 거 가려면 어, 어 약간 거리? 거리가? 바야바 거리 생각해서 바야바가 여기서 쓰면은 여기서 쓰면은 저까지 금방 날아가지거든. 거리가 한 이쯤이라서 대충 바야바 거리가 어느 정도냐면은 내가 여기 있다고 치고 이제 바야바를 썼을 때 한 요만큼? 요만큼? 한 네 칸 정도? 보면은 타워가 있는 쪽이 있으면 세 칸이고 중간이 네 칸인데 딱 그지? 중간쯤에 와가지고 네 칸 조금 더 가지. 그거 생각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갈 수가 있는데, 요런 데는 이제 얘를 여기다 배치시켜 볼게. 약간 다른 애들하고 비슷한 식으로 이제 낚는 방법인데, 이거는 사실상 잘 안 쓰여. 왜냐면은 안쪽에 들어갔을 때 <laughs> 나를 바라보는 구도가 너무 많기 때문에 들어가서 올라가서 이제 계단을 낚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너무 느리지. 왜냐면 적이 나를 보고 반응할 수 있는 시간까지 되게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보통 휴톤들은 이런 식으로 제일 많이 선호를 해. 아까 제일 처음에 말했던 이걸로 제일 많이 되고, 이런 식으로 심리전 자체가. 그리고 얘 떨어지고 점프로 점프로 뒤로 가버리고, 이거 엇박이야. 약간 나는 전진기고 저 친구는 이제 그거 할 때 서로 교환하는데, 아마 얘 신경 쓰러 올 거라서 처음에는 신경 한번 뺐지 이러면은, 그럼 얘는 이제 양크를 쓰러 올 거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laughs> 양크를 이런 식으로 그냥 아싸리 슈아 전진거리를 이용해서 좀 더 쉽게 뒤로 두고 예, 안면가드 약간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 스킬 하나 쉽게 스킬을 넣는다라는 게, 물론 시야 볼 때는 안면가드 그냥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막아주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꼭 눌러도 되긴 해. 되겠는데 근데 오래 눌러서 좋을 게 없는 게, 내가 오래 누르고 있으면 적도 당연히 휴톤이랑 상대 많이 해본 사람들은 이제 내가 안면가드 쓰고 있으면 당연히 잡기를 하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벽 잡기에 상당히 많이 나니까 이건 추천하지 않는다 라는 거. 그리고 약간, 약간 또 다른 팁인데, 원딜 라인이 이제 여기서 저렇게 딜하고 있어 만약에. 그러면은 바야바로 가본 다음에 핵펀치를 날리면 맞을 수 있어. 방금 내가 화면 돌린 게 좀 늦어서 어. 화면 날릴 뻔했어. 이렇게 맞아지니까 방금 시야 안 들어간 거야. 건물 들어간 거고. 실전에서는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때려놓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맞잖아. 이런 식으로 빗면에서는 핵펀치 맞추는데, 항상 주의해야 될 거는 얘랑 나랑 고저 차이가 같으면 안 돼. 약간 살짝 아래에 놔둬야 되고, 언덕에서는 일 편보다는 이 편이 조금 더 낫다라고 나는 생각해. 이러면 나 맞나? 아, 그리고 맞다, 낙하는 법. 뭐 바야바로 집은 당연히 가지고, 바야바로 이제 집 가는 방법은 여기서 벽에 붙은 다음에 네모난 걸 바라보고 자기 올라가죠. 이건 도일도 휴톤도 동일한 방법이고, 여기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비켜봐. 똑같아, 똑같아. 어라라라라. 걸린다.
이러면은 이렇게 지금 이게 제일 나은 듯. 음흠. 이게 제일 나은 듯. 이렇게 두 가지. 요렇게 하면 휴톤은 엔간에서는 다 상황 대처가 가능하다. 이것만 알아도 인정. 아, 그리고 <laughs> 이렇게 때리잖아, 만약에. 이거 쓰지 말고 이 새끼야. 어. 아, 내가 두 대, 이 타를 때려서 만약에 잡기를 서로 얘는 안 써주네. 보통 내가 이 평을 하면은 사람들이 아, 이 새끼가 평타 후에 잡기를 하려고 하, 하구나 싶어서 둘이 약간 맞잡기 할 때가 있는 거야. 그러고 나면은 얘는 이제 잡기 쿨이어가지고 나의 핵펀치를 피할 수가 없단 말이지. <laughs> 어려움에서 핵펀치를 써도 돼. 심리적으로. 특히 이런 구석에서. 일어나가지고 어차피 할 게 얘는 보통 잡기 보통 많이 쓸 건데 그런 식으로 심리 한번 이용해서 일단 게임 한번 하는 걸로 마지막 보여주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캐릭터 하는 걸로.